우리가 살다 보면 빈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. 그러나 결국 본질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우리가 볼 주인공, 인물 중에 빈말의 대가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누구이냐? 바로 루벤입니다. 루벤이 왜 빈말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가? 왜 루벤이 말로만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지를 살피려고 합니다. 18절에 보면 요셉은 지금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세겜의 양을 치러 간 형들과 양들을 살펴보러 간 겁니다. 이 형들이 얼마나 요셉을 미워했으면 멀리서 보는데 죽이기를 꾀하는 겁니다. 그렇게 죽이자고 할 때 나선 사람이 누구입니까? 루벤입니다. 21절에 보면 세 번씩이나 강조하면서 요셉을 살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벌거벗은 채로 구덩이에 던져 넣는데 빈 구덩이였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요셉을 살리기 위해서 누가 나서냐면 유다가 나서는 겁니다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유다가 나설 때 그 자리에 루벤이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 없었습니다. 만약에 루벤이 정말 요셉을 걱정했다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. 왜? 형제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 그리고 정말 그를 구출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면 어떻게든지 기회를 보아야 했을 겁니다. 요셉을 구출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기회를 노려야 했습니다. 그런데 정작 루벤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29절에 보면 루벤이 돌아와서 요셉이 없는 것을 발견합니다. 극한 슬픔을 표현합니다. 그런데 정작 동생에 대한 염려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동생들이 요셉이 죽은 것처럼 꾸밀 때도 만류하지 않습니다. 아무리 봐도 말은 잘하는데 그런데 정작 결정적일 때는 나서지 않는 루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. 우리는 루벤 같은 자는 아닙니까? 큰 소리 치는 겁니다. 그런데 정작 책임져야 할 때는 나서지 않아요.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말로만 하는 사람, 전혀 책임지려 하지 않는 사람, 정작 자신은 희생하지 않으면서 희생하는 척만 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이 다 루벤이라고 할 수 있죠. 여러분, 우리는 루벤은 되지 말아야 합니다.
말로만 하는 사람 되지 말고 유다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계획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룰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